안 해도 됩니다. 그지? 할 사람만 합시다.
언니 언니 느끼한 눈빛으로 이렇게 해줘.
은은한 은은한 느끼한 거 빼라 빨리.
은은한 눈빛 말을 다르게
빨리 빼라.
난 느끼한 눈빛.
동의 스스로 빼라.
우선 이 자리를 빌어서 목사님하고 조금 국제전화를 이래 좀 이런 감이 멀리 하다 보니까 목사님이 조금 내 말을 약간 좀 약간 이해를 misunderstanding 한 점에 대해서 영미하고 성구한테 내가 죄송한 마음을 우선 표현을 하고 어, 이해를 하시고 어, 이제 내가 최근에 어, 그 영미하고의 잠깐 교제가 나한테 많은 큰 어떤 계기를 주었고 어, 은혜를 어, 줬어요.
음.
그 뭐 우리가 어, 참 영미하고 내하고는 가깝다면 굉장히 가까운 데서 이렇게 관계를 오래 맺어왔는데 지가 이렇게 이제 어, 병이 들고 이렇게 이제 교제를 이렇게 잠깐 뭐 많이도 하지도 않았어. 잠깐 하니까 뭐 큰 뭐 교회 얘기도 한 것도 없고 뭐 하나님 말씀을 한 것도 없고 잔잔한 자기 일어나는 뭐 일상 얘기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제 하는데 내가 이제 느낀 게 있어. 어, 평소에 내가 본 영미는 아주 이래 정석 같은 영미야.
음. 음.
남들한테 다 인정받을 수 있는 영미상이라 예를 들어서 사람이 조용하잖아요.
음. 음.
그리고 또 부드럽고 또 얌전하고 남의 말을 잘 들어주잖아요.
음.
자기 말을 하지 않고 남의 말도 잘 들어주고 또 우리 교회도 열심히 나오잖아. 특별한 일이 없으나 항상 참석을 해요.
네.
참석하고 또 누가 시키면은 뭐 또 내가 교회 잭슨빌 교회 생활할 때는 내가 또 뭘 부탁하면 쫙 항상 도와주는 배필도 있고 여기서는 또 우리 동균이 오빠가 또 얘기를 하면은 또 부탁하면은 또 돕는 배필도 있고 항상 이렇게 이제 교회에 이런 생활을 했는데 근데 어쩐지 이제 어 그렇게 해도 어 물론 내한테도 문제가 있지만 이래 완전한 어떤 연합은 내가 느낄 수가 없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지난번에 내가 한 삼 주 전에 그 잠깐 이렇게 교제를 이렇게 했을 때는 그 내가 이제 그 본 영미는 완전히 다른 영미라 어떤 뭐 특별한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닌데 완전히 사람이 다른 사람으로 내한테 다가오더라고요.
아. 음. 어.
아, 그래서 내가 참 신기하더라고.
음.
똑같은 육체를 가지고 똑같은 목소리를 가지고 얼굴만 좀 상했을 뿐인데 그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내한테 오는 건 이건 무엇인가.
아.
근데 그동안 내가 조금 말씀을 그래도 나도 그대로 한 십여 년 이상 듣고 한 공부를 한 육 년간 좀 열심히 했어. 어. 그러니까 머리에 좀 저장된 게 좀 있었어, 나한테도. <laughs> 그런데 저장된 게 이제 있으니까 그 이제 어, 창세기 형제들이 와서 뭐 내가 소장수고 뭐 욕을 잘하는 사람인데 지금은 입만 벌리면 하나님 말씀을 한다.
아. 아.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아.
또 그리고 우리 또 이승규 형제 같은 경우는 다 아주 종교적인 내가 뿌리가 깊이 이 박힌 사람인데 내가 이제 자매를 만나고 교회를 만나서 내가 또 다른 어떤 사람 자리로 옮겼다고 이런 이제 간증을 항상 들어요. 근데 그건 내가 그 전에 그 사람들 보질 못한 사람이라. 어.
그 전에 내가 봤으면 나한테 이렇게 실제로 박혀 오는데 내가 그 전에 보질 못했어.
음.
그래서 그게 이제 뭐 그렇구나 하고만 내가 머리에 이렇게 이제 저장을 해두는 거지.
음.
듣, 듣고 있는 거지.
아, 아, 아.
근데 이제 영미는 내가 옆에서 봤잖아.
그렇지.
영미에서 옆에는 내가 이제 이제 교회 생활도 잭슨빌에서 오래 하고 또 내 밑에 또 같이 일도 하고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보아왔는데, 아, 사람, 사람이라는 거는 목사님께서 항상 말씀을 하셨지요. 우리가 제 일, 우리가 육신의 어떤 몸을, 육신의 부모를 통해서, 육신을 통해서 제일 차적인 천연적인 생명의 사람이 있고, 또 우리가 말씀으로 조성되어지는 제이 차적인 생명의 사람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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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근데 이 이 차적인 생명은 다시 바꿔 말하자면 일 차적인 생명을 그 가진 사람은 옛사람이라고 그러고, 또 이 차적으로 말씀으로 조성되어진 사람은 우리가 새 사람이라고도 그래요.
음. 음. 아멘.
이제 그런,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들어왔어요.
음.
오늘 또 말씀을 많이 들었잖아요. 연합이라 그러고.
음.
근데 그것이 우리가 실제로 눈에 탁 박히지 않으면은 내 가슴에 돌, 돌비에 새겼다 그래.
음.
구약에서는 이게 내 가슴에 잘 새겨지질 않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참 가까이 있던 영미가 그 나타난 잔잔한 그 모습이 옛날에 그 조용하고 부드럽고 그, 어, 말을 잘 항상 귀를 기울여서 남의 말을 듣는 그런 영미가 지금도 물론 부드럽고 유해. 근데 그날 내한테 나타난 그 부드럽고 유한 거는 다른 사람으로 내한테 나타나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말씀으로 조성되어지는 그런 그 부드럽고 유한 걸로 내한테 나타나서, 그래서 아, 집에 가서 생각을 해봤어.
음. 아멘. 음. 아멘. 음.
그거는 그러니까 아, 목사님이 평소에 내한테 한 십여 년 이상 내한테 말씀을 그 내린 것이 한 사람 안에서 두 사람이 나타난다.
음. 두 사람. 음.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음.
똑같은 육신인데 우리는 그걸 볼 수가 없어.
음.
그럼 볼 수가 없는데 내가 이제 이 자매를 보니까 사실은 우리가, 어, 도저히, 어, 우리가 현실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자매인데 그날 이렇게 보니까 아주 그 참 사람이 평화롭고 또 나름대로 또, 어, 뭐 깊은 안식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나한테 그런 깊은 고뇌가 안 보였어요.
아.
또 그런 기포가 안 보이고, 그리고 자기가 그러더구만 이래 모든 것이 감사되고 하루에 일어나서 그 생명을 그 산다는 그 자체가 감사되고 또 내 앞에 나타난 그 사람을 전부 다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존재라 하는 거를 이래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이상하게 내한테 실제로 그 실제로 이렇게 이제 다가오는데, 아, 이런 것이 바로 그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한 사람 안에서 두 사람이 이래 나타나는구나.
음. 음. 아. 아. 음. 음. 아. 아멘.
그러면은 이런 예를 들어서 이런, 어, 말씀으로 조성되어지시는 그 영, 그 부활의 영, 그 부활의 영들이 교회에 전부 다 우리가 이렇게 접속돼서 오늘 판자가 해서 방주가 된다 그러셨잖아.
음. 음. 방주. 음. 음.
이러한 그냥 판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말씀으로 조성되어진 이런 그런 부활한 그 시에 가, 시를 가진 그런 영들이 우리가 더 조성되어지면 하나님께서 결국은 동산이라는 게 천국, 뭐, 뭐 천국이니 동산이니 이런 말을 많이 하시는데
음. 음. 음.
음.
그것이 이 땅에 이루어진다고도 말씀 많이 들었잖아요.
아.
가서 우리가 죽어서 가는 게 천국이 아니고, 근데 그걸 사실 우리가 그걸 맛볼 수 있는가?
음.
그런 것도 우리가 사실은 의구심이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만약 이러한 그 새로 말씀으로 조성되어진 이런 사람들끼리만 다 모여서 한 세 사람으로 우리가 몸을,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교회를 이루어진다면 결국은 교회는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아멘.
교회는 그리스도의 부산물이고 하나님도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나타나고 교회도 그리스도를 통해서 교회가 드러나지고 교회는 그리스도랑 과연, 과연 뭔가 본체 형상이라고 했잖아요.
아멘. 음. 아멘. 음. 아멘.
그러니까 이러한 그런 영들이 이래 쫙 모여 있었으면은 세상에 슬픔이 없을 수 없고 또 애통도 있을 수 없고 모든 갈등이 있을 수도 없고 스트레스도 있을 수 없고
음. 복하는 것이다.
아멘.
아, 우리가 이런 세 사람으로 모여가지고 교회를 이루는 것이 오늘 전 요지 아니에요.
아멘. 음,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뭐 선악과다, 무슨 아담이다, 뭐 이런 우리 이런 얘기도 들었죠.
음.
제일 차적으로 육신의 제일 차적으로 육신의 몸을 타고난 아담이 있고 일 차적인 아담이 있고 또 부활 생명을 가지고 있는 이 차적인 아담. 참 이 듣기가 어려운 말이에요.
음.
쉬운 말 같지만 그것이 다 이제 그런, 그런 맥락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형제와 형제가 교통을 할 때도 말씀으로 우리가 천연적인 생명을 가진 내 일차적인 육신의 생명을 가지고는 다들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교통이 될 수가 없는 거야.
음. 음.
교통이 될 수가 없고 또한 우리가 연합이 물론 연합이 안 되는 거지요.
그렇죠. 음.
근데 우리가 이제 말씀으로 조성되어진 그 새로운 영으로 우리가 교통을 해야만이 온전한 연합이 되어진다는 것을 제가 깨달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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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음.
그래서 이런 참 모든 것이 어, 실제가 우리가 이제 딱 보여질 때 우리한테는 이제 신비에 새겨지는 것이고 신비에 새겨지면은 결국은 우리가 말로 선포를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음. 음. 아멘. 음. 아멘.
근데 말에는 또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
음.
평소에 우리가 생각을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가 이게 잠재력이 생각으로 나오고 이 생각이 말로 표현되어지고 표현되는 말은 좀 뭔가 선포되어지고 그 선포되어진 그 말은 또한 우리로 하여금 행동으로 있게 되는 그런 무서운 원동력과 생명력을 갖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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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아, 참 이 말을 말씀을 그동안 내가 먹고 그동안 또 공부도 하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잠재해 있다가 이 참 제일 가까운 그 영미를 내가 이렇게 탁 보니까
음. 음.
음.
아, 이 자매가 참 육신이 참 후패하고 있지만 지금 이렇게 새로운 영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그 목적과 경륜 안에서 이렇게 쓰여지는
음. 음.
음.
그런 아, 자매로 이렇게 하나님이 조성하고 계신다 하는 거를 이게 내가 보니까 너무 마음이 벅차고 그래서 그 목사님한테 이걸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
아멘. 아멘.
왜냐면 이런 말씀이 내 안에 들은 어떤 잠재가 없었으면 이걸 볼 수가 없잖아요.
음. 그렇지.
우리는 평소에 말씀을 그래도 듣고 그 머릿속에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내가 눈에 이렇게 싹 들어오더라고.
음, 음. 아, 아,
그날 진짜 놀랬거든. 조용하고 부드러운데 옛날에 조용하고 부드러운 거하고 지금 조용하고 부드러운 게 다가오는 게 완전히 달라.
아, <laughs> 아멘.
지금 조용하고 부드러운 거는 나를 하여금 완전히 지한테 포함을 시키는 거야.
아, 어,
음.
어?
아멘.
그게 이제 함께 죽고 함께 사는 거야.
음, 아멘.
포함시켜가지고 같이 우리가 새로운 영으로 이렇게 한 사람으로 이렇게 나타난다는 이런 게 내한테 다가오고 깨달아지는
음, 만나지게. 아,
아멘.
거예요.
아멘.
아멘.
아, 그래서 아, 우리가 천연적인 어떤 어, 뭐 조용하고 이런 부드럽다고 해서 결국은 영미가 굉장히 선한 사람이잖아요. 선으로 굉장히 많이 이렇게 가되어 있는 사람인데, 아, 하나님은 아, 이 자매한테 이렇게 말씀으로 끊임을 지가 그러잖아. 봤나? 나는 말씀밖에 들은 거 없다고. 교회 와서 뭐 한 게 아무것도 없다고.
음, 아멘. 아멘.
말씀만 들었다고. 그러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은 우리는 모르지만 우리 인생 안에서
음.
음,
당신이 계속 그 몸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고 우리 인생을 운행하고 계시고 이런 거를 제가 이제 느꼈어요.
관여하시고. 아멘. 아멘. 음, 음.
그러니까 자기가 평소에 그렇게 다 듣고 말씀을 듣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참 자기한테 계기가 어떤 사건이 생겼을 때 그거를 자기가 완전히 어떤 자기 자신을 전환하는 그 말씀으로 전환하는 그 하나님의 새로운 세계, 그 부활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가 자기 눈에 펼쳐졌다는 거 아니에요.
음, 육체가 깨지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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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그게 이제 믿음의 눈인데 우리가 이런 또 말이 있잖아요.
음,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십일 장 일 절 말씀 보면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또 보지 못하는 것들이 증거이니라.
음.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라. 아멘.
우리가 이제 보지 믿음이라 하는 거는 우리가 아, 보이지 않는 세계와 관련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사람 우리가 살다 보면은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도 있고 또 우리가 또 뭐 나같이 또 자녀 문제로 고심을 할 때도 있고 또 어떤 때는 육신의 병이 깊이 들어가지고 우리가 또 이렇게 참 아, 사경을 헤맬 때도 있고 전혀 우리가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가 그렇게 있지만 언제든지 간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는 낙심은 금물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우리가 낙심은 금물이고 항상 그 생각을 해 내가 이제, 이제 좀 이래 준비를 해봤어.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런 것인가.
음,
그런데 사람 우리가 이제 이래 믿는 대로 이래 보인다 하는 이런 이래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우리가 믿음의 이래 눈을 보면은 결국은 이래 영미처럼 새로운 세계가 이제 우리한테 펼쳐지고 음.
음,
그것이 지금 우리가 이제 현실 세계에서 그대로 연결되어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아멘.
그게, 아, 이 자매도 자기가 한테 다가온 그 고난을 도저히 용납을 할 수가 없고 이해할 수가 없잖아.
음, 음, 그렇지.
그러나 아, 자기가 그래 그 간증 고백에서 듣다시피 참 어느 날 한꺼풀에 눈이 벗겨지니까 모든 것이 새롭고 감사하고 자기 앞에 나타난 모든 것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걸로 이렇게 발견됐다고 우리가 다 이제 간증을 이렇게 들었는데 이것은 결국은 이제 우리가 그 믿음의 눈을 통해서 부활 생명의 세계를 보았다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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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멘.
이런 실제 현장이 오늘 우리 앞에 보여지는 것은 하나님의 참 우리한테 크게 내려진 이런 특별히 아틀란타 교인들한테는 특별히 내려진 은혜이고, 우리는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그 어떤 인생 안에서 새로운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깨닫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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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이런, 아, 그런데 우리는 이제 하나님은 우리 생각 안에, 그냥 조그마한 생각 안에 이렇게 이제 가두고 있는데, 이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능히 하실 수 있다.
음.
음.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우리한테 일을 이루실지는 알 수가 없어. 그러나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지 우리가 할 일이 아니고,
음.
음.
우리는 그저 믿고 기대하면서 살기만 하면 되고 모든 것이 믿는 대로 될 것이다. 이런 이제 성경 말씀과 같이
음.
음.
우리가 믿고 맡기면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해결해 주실 것이고, 이런 보이지 않는 이런 새로운 세계를 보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항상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는 그런 우리는 믿음의 어떤 눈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은 반드시 영미한테도 어떤 그런 참 큰 역사가 하나님께서 행하실 줄을 믿고 우리는 믿고 이렇게 아, 살면 될 것 같아요.
음. 아멘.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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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이런 어, 참 자매가 우리 앞에서 크게 내 눈을 이렇게 뚫고 해주고 우리에게 이런 새로운 세계를 보았다 하는 그런 실제를 우리한테 보여줘서 하나님의 그 경륜안에 크게 쓰여져 있는 이 자매한테 내가 너무 깊이 감사하고
아. 음. 음. 음.
음.
아멘.
이런 말씀을 말씀만 계속 들은 이 자매가 우리가 있으니 우리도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듣고, 오늘 목사님께서 교회가 없으면 안 된다 그죠?
음. 음.
음.
아멘.
그리스도를 교회를 통해서만 나타나니까 교회를 떠나고 교회를 우리가 어떤
음.
음.
어떤 그게 부정적인 시각이 있으면은 결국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를 볼 수 없는 그런 어, 일이 생기니까 항상 이런 교회를 조성하시고 이런 말씀을 조성해 주시는 이런 목사님과 교회를 어, 영원히 찬양합니다.
음. 아. 아멘. 아멘.
아멘.